예.
제가 현역으로 회사 생활할 때는 이제 차를 끌고 이렇게 출장을 가고 할 때 익산까지 가는데도 중간에 한 번씩 꼭 쉬어가지고 잠시 그냥 눈을 붙였다 가든가 그냥 그랬는데, 지금은 은퇴하고 나서 십여 년이 넘었는데도 진천에 손녀딸이 있어서 가는데 논스톱으로 두 시간을 그냥 운전해도 끄떡없을 정도로 그렇게 되고, 먹는 거 같은 것도 뭐 전에 술도 그렇게 못 먹었는데 이제 간이 좋아지고 여러 군데가 좋아지다 보니까 술을 그렇게 먹어도 전혀 이상이 없어가지고 친구들이 지금 옛날 친구들 만나면은 술 먹는 거 깜짝 놀라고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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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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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정도로 어, 몸 전체적인 어떤 그런 거를 이렇게 바꿔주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밸런스하고 또 면역력이, 예, 면역력과 밸런스가 맞춰진다.
예, 혈관 상태도 그렇고요. 예.
요거 그 제품이 요겁니다. 바로 솔잎 증류 농축액 백 퍼센트 천비솔 적송입니다. 적송. 예, 적송에서 추출해낸, 어, 농축액, 예, 이거를 면역력이, 예, 좋아졌다라는 지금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알러지 비염이 있었는데 이걸 먹고 나서 그게 괜찮아지는 거예요.
예. 아, 예. 아, 알러지 비염이?
예, 예. 그래가지고 아, 이거 사업을 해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아, 아, 본래 이걸 하신 건 아니구나. 그냥 복용을 하셨구만요.
그렇죠. 처음에는 복용을 했었죠.
아, 예, 예,
복용하다가 이제 좋다 해가지고 주위 사람들하고 같이 먹다 좋아가지고 해서 그냥 사업으로까지는 하게.
예, 예. 아, 어, 천비솔 전북지사를 하시면서 복용하신 줄 알았는데, 예, 예.
아니요. 처음에는 여기 저기 적송원이라고 그래서 홍삼 제품을 취급했었는데, 예, 거기에 이제 덧붙여가지고 천비솔을 이제 적송원, 옛날 처음에는 적송원으로 하다가 지금 이제 천비솔 이름이 바뀌었고요.
아, 홍삼을, 네, 예. 아, 예. 아, 그랬구나.
예.
예.
예, 파인생명공학에서 연구 개발한 제품입니다.
파인생명공학. 예, 파인생명공학. 예, 파인생명공학에서, 어, 연구 개발한 천비솔.
천비솔은 말 그대로 그 적송, 소나무, 우리 저기 재래 소나무죠.
예. 음, 예. 예.
그거 증류 농축액 백 퍼센트짜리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식약처에서 그 건강한 혈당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그걸 받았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건강 기능식품으로 어, 서울대 분당병원에서 이렇게 임상을 해가지고 받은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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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건강한 혈당을 유지한다는 거는 어,
예. 예.
솔잎 속에 들어있는 그 주성분이 옛날에부터 이제 좋다고 했는데 왜 그렇게 이제 몰랐는데 테르펜이라든가 세리카렌이라든가 리모넨 이런 성분들이 실제로 모혈관을 강화시켜주고 그다음에 혈류를 빨리 돌려주면서 뭐 노폐물을 배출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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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특별한 성분들을 또 이렇게
이게 적송. 예.
예.
적송. 적송은 붉은 소나무.
예, 우리나라에 있던 재래 소나무죠.
예, 재래 소나무.
예.
예.
거기서만 이렇게
아, 적송에서만. 어, 그래서 혈당을 다스리는 어, 솔잎.
예.
예. 그럼 이제 임상이 중요하잖아요, 사실. 이제 임상.
예, 예, 예,
예, 임상. 그러면은 지금 전북지사는 언제 개설하셨죠?
이천팔 년 됐습니다.
예. 팔 년. 십이 년. 이제 올해 십이 년째 됐는데.
예, 때문에 식약처에서 건강기능식품 인증을 해준 거고요.
예. 예. 예.
어, 이쪽에서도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와서 이렇게 꾸준하게 드시는 분들 중에는 병원에서 이제 혈당이 높아가지고 계속해서 약을 꾸준하게 드셨었는데 제대로 이렇게 컨트롤이 좀 안 되고 하는 또 어떤 그 합병증 같은 게 생기고 하셨는데 이거를 드시고서 좋아지셔가지고 꾸준하게 지금도 이렇게 드시고 계신 분이 있거든요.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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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칠십이 넘으셨는데 아주 좋아하시면서 계속 드시고 계십니다.
아, 칠십 세가 예. 예. 입증된 제품입니다. 어, 솔잎 증류 농축액.
백 퍼센트.
아, 예, 백 퍼센트.
예, 예.
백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분당 서울대학병원에서 일반 오십칠 명을 대상으로 십이 주간 어, 인체 적용 어, 시험을 실시한 결과 어, 혈당이 예, 점차적으로 감소가 어, 됐다는 연구 발표가 어, 있습니다.
예.
제가 이 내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한번 보시죠. 요 내용입니다. 요 내용, 요 내용. 요 보이시죠? 요 내용입니다. 요 내용. 요 내용입니다. 예. 하면은 삼십사만 원, 삼십사만 팔천 원.
삼십사만 예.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제품이 있습니다. 지금 네, 보면 이렇게 제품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지금, 어, 지금 설명을 해주고 있는 액자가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